배틀크루저. 배틀크루저 가는 거를 안 깨가지고 그쪽만 켠 김에 살짝 또 해보겠습니다.
함장, 자네의 통솔력은 다시 한번 모든 장교들에게 귀감이 되었네. 부제독 스투코프가 사이오닉 분열기를 처리했다고 하니 이제 우린 다음 작전을 진행해야겠네. 자치령의 수도 코랄의 본격적인 침공을 시작할 때가 되었네. 알렉세이 함장에게 현재 상황을 설명해주게.
함장 조사를 통해 이미 파악했을 수도 있겠지만 코랄은 수년간 연합 반대 세력의 온상이었네. 연합은 코랄 행성의 무차별적인 공격을 퍼부어 주민을 몰살하고 불만을 잠재우려 했지. 비록 방사능 수치가 역대 최저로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행성의 지표면은 그을린 사막일 뿐이라네.
제독님, 문제는 이 행성이 이미 핵공격으로 황폐화되어서 맹스크가 저희를 상대로 거리낌 없이 핵을 쓸 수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저희는 아우구스트그라드 외곽에 다수의 nuclear silo가 모여있는 것을 탐지했습니다. 이를 파괴하면 맹스크의 가장 위협적인 무기인 핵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네, 함장. 정보 요원들로부터 맹스크가 행성 방어를 위해 다수의 배틀 크루저를 배치했다는 보고가 들어왔네. 전략 physics lab을 파괴하면 이 배틀 크루저들을 무력화할 수 있을 걸세. 랩이 없으면 함선의 무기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 없을 테니까.
맹스크의 방어에 대응할 방법을 안다 해도 두 방법 모두를 수행할 시간은 없네. 따라서 함장, 맹스크의 핵능력이나 배틀크루저 중 하나를 선택해서 무력화해야 하네. 이 작전을 성공적으로 마치면 아우구스트 그라드의 마지막 침공을 가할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걸세.
하...
작전 준비 완료.
좀 스피디하게 가볼게요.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본입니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레이스 탱크로 갑니다.
이동.
레이스 탱크.
전진 앞으로.
어우.
기꺼이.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듣고 있습니다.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bionic으로 한번 밀어볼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bionic이 얼마나 비효율적인 체제인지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bionic이야, 그래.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그래 그래, bionic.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명령을 내리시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이번 판 기지방어는 개나 줘버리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차피 bionic은 충원이 빠르기 때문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네!
내리십시오.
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여기 안 깨고 여기 깰 거예요. Nuclear silo.
에스씨비 준비 완료.
Nuclear silo 쪽이 더 쉬워요, 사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탱크는 방어용으로 박아놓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잠시 빼봐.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멀티는 하나 먹어야 되지 않겠니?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과저. 공격 대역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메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Bionic은 적은 돈으로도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됐고,
목표 위치는 이동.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위치는
마이크로 컨트롤로 합시다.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기꺼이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연구 완료.
끌고 와.
계산 완료.
끌고 와. 오, 잠깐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아카데미, 아카데미 안 돼, 아카데미 안 돼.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카데미 안 되지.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래, 걔나 저버리긴 좀 그렇고. 여기 벙커 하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이게 벙커지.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엠베에서 공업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멀티까지만 딱 먹고 교재로 가는 거야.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순수 bionic 진짜.
대기 중.
갑니다. 이동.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Dropship 정도는 쓸만한데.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tarport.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목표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방어용 탱크 정도는 찍어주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전진 앞으로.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목표 설정.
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제가 갑니다.
에스씨브이 락다운을 쓰게 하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명령 확인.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찍어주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너무 많이 찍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Science facility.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호출하신 분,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Barrack 숫자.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갑니다.
어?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죠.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본입니다.
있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어, 커버 코스트 맞다. 그러면 고스트도 쓸 수가 있겠네. Vessel 두 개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락다운 안 당해서 좋아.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barrack 띄워서 한 번에 생산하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파이어베스는 별 의미도 없고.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연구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연구가 끝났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자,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달려.
어디가 아프세요?
메딕 왜 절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갑니다.
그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연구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메딕 도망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또 가, 또 가, 또 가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Nuclear silo 깨는 거라 그나마 괜찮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Vessel 뽑을 필요 없겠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가는 거야, 또. 방, 공이업 되면 가는 거야. 공이 방위업 되면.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여기가 문제거든요, 여기가.
연구 완료.
요 언덕 쪽의 탱크들이. 하지만 필요 없어. 물량으로 그냥 밀어버릴 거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어허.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그치? 패시브.
명령을 주십시오.
좋아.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조금 있으면 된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가는 거야, 그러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괜찮아. 저 죽을 거라서 괜찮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스팀, 그냥 스팀 먹고 달려.
전투 준비 완료.
일로와. 무식하죠? 진짜 무식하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이렇게 무식한 bionic이 있나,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팔백억 bionic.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뽑기도 쉬워. 이제 얘네들은 여기로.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bionic 하다가 메카닉으로 전환해도 되는 거고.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메딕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어? 여기 탱크 원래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냐? 어, 여기 있네? 일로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또 월클인 척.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여기 찍어놓고 또 marine stim 먹고 달려. 여기 stim 먹고 달려 그냥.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아, 일로 와라.
집중할 때입니다.
stim 먹고 또 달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런 미친 테란이 어디 있습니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제가 갑니다.
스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tim 먹고 또 달려. 어, 그 좀 이따 깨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bionic 이백 한번 채워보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 또 눌렀어. 찍어선 안 되는 그 유닛. 파이어벳. 좀 있으면 공삼 망상업 되죠?
마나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가자, 그냥. 또 찍어. 그냥 가자. 끝내, 끝내.
잘했네, 함장. 맹스크의 황궁을 포위할 때 이제 핵 공격을 걱정할 필요는 없겠군.
아! 공삼망상 일보 직전인데. 십팔 분밖에 안 걸렸어. 하지만 요게 문제입니다. 요것도 어떻게 할까, 요거.
함장님, 듀갈 제독님이 아우구스트그라드 공성 개시 전에 마지막 전술회의를 요청하셨습니다. 작전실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아, 함장 기다리고 있었네. 이미 짐작했겠지만 최종 공격 작전을 계획하는 중이었네. 맹스크가 이제 와서 지원 병력을 충원할 수는 없겠지만.